볼게요, 얘들아. 얘들아, 선생님이 이번 주까지는 그래 전체적으로 우리가 배웠었던 내용을 정리할 거고요. 그리고 다음 주에 딱 2주 정도 남거든요. 그때 순서랑 삽입하고 마무리하고 계약합니다. 계약하면 시험 범위 선생님이 얘기했다시피 바로 보내야 돼요, 얘들아. 1학기 때보다 많으면 많았지 적지는 않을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시험 범위 나오면 선생님 바로 꼭 보내서 바로 시험 범위에서 그 진도 범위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친구들이 문제를 풀었다는 게 지금 챕터 1을 풀었고요. 챕터 2에서 선생님이랑 했었던 게 빈칸 삽입 요렇게 했었어요. 이해됐을까, 얘들아? 근데 그 전에 그래 전체적으로 기출 지문이 어떻게 구성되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이제 모의고사 수업을 하면서 계속해서 나왔던 말이 나오는데 가보도록 할게요. 우리 아기들 페이지 9쪽 한 번만 필게요. 9쪽이요. 자, 볼게요. 친구들, 그러니까 뻔한 얘기지만 일단 수능에서 나오는 지문이 뭔지 볼게요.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친구들한테 무슨 얘기를 했냐면 얘들아, 수능에서 나오는 지문의 소재는 탈교과서적이야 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얘들아, 볼게요. 탈교과서적이라는 게 바로 뭐냐면 범교과서적인 소재다라는 거야. 체크할게요. 범교과서적인 소재요. 범교과서 소재를 얘기를 하는데 얘들아, 범교과라는 건 탈교과와 유사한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즉 얘기해주고 싶은 게 친구들이 모의고사 소재에서 이럴 수 있어. 아니, 지문이 너무 낯선 거 아니야 라고 하는데 친구들이 낯선 거면 저도 낯설어요. 저도 처음 본 지문들이 너무 많아요. 즉 교과서에서 다루어지지 않는 내용들이 보통 지문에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소재가 애초에 익숙하지 않은 것 자체가 우리가 바로 지난 시간에 골드 플레이팅이란 소재에 대해서 했었는데 저도 작년 구평에 처음 봤어요. 그런 소재가 나오는 게 얘들아 바로 무엇이다? 고등학생이라면 익히 알고 있을 만한 상식은 거의 등장하지 않는다고요. 그리고 또한 경민아?
네.
입이 찢어지겠어. 어? 오히려 기존 상식이나 통념과는 다른 연구 결과나 주장 내용이 등장하는 경우도 잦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들아, 이렇게 탈교과서적이고 친구들이 모를 만한 지문이 나오는 이유는 사전 배경 지식의 도움을 받아서 지문을 쉽게 이해할 가능성을 최소화하여 문항의 타당도를 확보하기 위한 이유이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과생적인 뭔가 지문이 나왔어. 선생님도 그러면 되게 힘들거든, 근데. 근데 거기에서 진짜 내가 진짜 뭔가 엄청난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지 풀 수 있는 지문은 없어요, 얘들아. 그런 게 아니라, 아, 그냥 이걸 봤을 때 이 지문의 내용 안에서 충분히 확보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되었을까, 얘들아? 그래서 그 지문 내에서 봐주면 된다라는 거고요. 뭐 이런 게 나오는 거야. 범교과서적이라는 건 예를 들어서 사막의 지능을 이용해서 만든 거주지의 장점. 뭐 이런 건 우리가 배우지 않잖아요. 이해했을까요? 이런 내용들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들아, 이게 이번 중앙고 시험의 특징이기도 한데, 얘들아, 중앙고에서 이제 킬러 문항으로 나왔었던 게 외부 지문 3개였잖아요. 그 중에서 하나가 빈칸이었는데 선생님이 빈칸이 어려웠었던 이유가 뭐다라고 했냐면 오답선지랑 정답선지랑 매력도가 그러니까 비슷한 느낌을 줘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선택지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면 고르기가 쉽잖아요. 근데 우리 친구들이 이번에 풀었던 빈칸 선택지에서 그 지문은, 빈칸 선지의 지문은 전부 다 플러스였어. 그러니까 뭐 하나 마이너스가 없었기 때문에 친구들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친구들이 여기서는 선택지를 골라내는 그런 연습을 하는 게 진짜 중요한데 선생님이 이 교재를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니 선택지 간의 매력도가 되게 좋아. 그러니까 지문 자체가 어렵진 않거든요. 지문 자체는 아, 이런 내용이겠구나라고 풀리는데 선택지 간에 비슷하다고 느끼는 유사성이 좀 큽니다. 학생들이 대상으로 하는 시험이기 때문에 도움이 되거나 유익한 소재가 보통은 많이 소재가 됩니다. 되었을까, 얘들아? 그리고 봤을 때 얘들아, 뭐 보통은 밝고 긍정적인 방향이나 결론으로 내용이 전개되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얘들아, 우리 19번 문항이 뭐지? 19번 심경 변화 있죠. 얘들아, 실제로 절대평가가 시행된 지 8년 동안에요. 심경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간 경우는 딱 한 번밖에 없어요. 전부 다 심경이 변화잖아, 얘들아. 안 좋은 거에서 전부 다 긍정으로 가요. 딱 한 번을 제외하고는. 그래서 거의 다 약간 뭔가 긍정적인 분위기를 이끌어내려고 하는 건 맞아요, 보통은. 이해됐을까요? 그 다음에 얘들아, 여기 뭐 주제나 요지 등을 묻는 선택지들도 오답 매력도를 높이기 위해서 대부분 어떻게 내용이 바람직한 것들로 구성이 됩니다. 우리 이번에 중앙고 특성이 그랬죠. 선택지 전체가 뭔가 긍정의 의미로 쓰였다고요. 즉 이런 거 얘들아, 바람직한 식품 구입 태도, 대형 식품 점 이용의 장점, 얘들아 뭐 바람직한 장점, 필요성, 이점, 개선 방법, 뭐 이런 게 나와요, 얘들아. 지원해야 합니다. 가르쳐야 합니다. 협력이 필요하다. 앞장서야 된다. 우선시 되어야 합니다. 이런 얘들아 선택지 간의 매력도를 높이려고 해요. 선생님이 지금까지 시험에 나온 경향을 봐서는 2학기 때도 킬러 문항에서는 반드시 선택지가 이렇게 쓰일 거예요. 그랬을 때 얘들아, 선생님이 선택지가 헷갈리면 현중아, 지문을 다시 읽어라. 선택지를 다시 읽어라. 선택지를 다시 읽어야 돼. 지문을 이해했다는 전제하에서는 선택지를 다시 이해해야만 합니다. 라는 거예요. 되었을까요, 얘들아? 빈칸이었죠? 빈칸 풀이 방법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일단 잠깐 넘기고요. 빈칸 풀이 방법 잠깐 쓸게요, 얘들아. 빈칸. 갔을 때 예지야, 우리 빈칸 풀이 방법에서 첫 번째 뭐부터 파악하자? 그치? 핵심부터 파악하자라는 거야. 그 다음에 시혜야. 그치? 빈문요바. 재우야, 근데 이 빈문요바를 뭘로 바꾸자? 그치? 의문사로 바꾸자라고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anchoring입니다. Anchoring은 선생님이 무엇을 anchoring이라 그랬지, 얘들아?
기준점을 anchoring이다라고 했었죠. 기준점이요. 이렇게 했을 때 anchoring이 되는 경우가 있고 anchoring이 되지 않는 경우가 있다라고 했었는데 anchoring이 되는 경우는 anchoring과 최간말을 찾아주면 된다라고 했었고요. Anchoring이 안 돼. 딱 명확하게 지문에서 요구하는 바가 빈칸에 없어 라고 하면 얘들아, 뭐를 기준으로? 핵심을 기준으로 무관하거나 모순된 선택지를 지워주면 된다라고 얘기했었습니다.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그럼 빈칸에 들어간 걸 먼저 봤더니 빈칸이 얘들아 지금 뭐의 과정이 바뀌었다라는 거지. 무엇의 과정이. 그럼 무엇의 과정이 변했는지 볼 거예요. 무엇의 과정이 변했는지. 시간은 제가 2분 드릴게요. 시작할게요. 수능 지문이었습니다. 다른 친구들 뒤에 거 문제 푸시면 돼요.
가보도록 할게요. 갔을 때 예지야, 답 몇 번?
잘 2번.
그쵸. 가보도록 할게요, 아기들. 볼게요, 얘들아. 사람들이요, 뭐 하기 시작했을 때 얘들아, bind는 얘들아, 친구들 지금 선생님이 링 주는 거 있지? 그 루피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묶어내는 거의 이름을 바인더라고 해요, 얘들아. 그래서 bind는 제본하다의 뜻이 있는 거야. 이해됐을까요? 우리가 제본하기 시작했을 때요, 책을요, 페이지로요. 근데 그 페이지가 어떤 페이지냐면요, turned. 어떻게 바뀐 거예요. 뭐 하기보단 얘들아, 필부액, 필근동의 시그널이 같이 쓰였지, 얘들아. 지금 페이지로 제본이 된 거고요. rather than 무엇 무엇이 아니라 얘들아, 지금 책을 이렇게 돌돌돌돌 펴는 거 있죠, 얘들아. 말아가지고 피는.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갔을 때 얘들아, 뭐가 된다? 파피루스가 아니라, 즉 파피루스처럼 얘들아, unroll 하면 얘들아, 지금 말아 롤이 말다잖아요. unroll 하면 피는 거예요. 그래서 종인데 얘들아, 파피루스 같은 건 이런 게 되는 거야. 얘들아, 종이가 이렇게 있죠. 이렇게 돌려서 마는 게 원래 파피루스였어. 그래서 내가 이렇게 정보를 이렇게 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어요. 그래서 글이 이렇게 막 적혀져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 이전엔 책을 돌돌돌 말아서 피는 게 아니라 책을 제본해서 어떻게 이렇게 넘겨서 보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을까요? 우리가 책을 만 것을 펴는 것이 아니라 제본하기 시작했을 때 무엇의 과정능이 바뀌었는지 한번 볼게요. 이제는요, 얘들아, 선생님이 전하는 시그널이 없으면 앞뒤가 무슨 말? 같은 말이다 라고 했었습니다. 이제 reader는요, 쉽게 뒤로 갈 수 있습니다 라는 거야. 텍스트예요. 뭐 하기 위해서? 찾기 위해서요. 무엇을 얘들아? 이전에 읽었었던 passage를요. 또는 얘들아, 뭐 할 수 있습니까, 얘들아? 대강 훑어볼 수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멀리 떨어진 그런 섹션을요. 같은 책에 있어서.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내가 쉽게 뒤로 갔다가 제본되어 있으니까 아, 24페이지 갔다가 98페이지 가는 거고요. 이해됐을까요? 그리고 나눠진 부분을 쉽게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오케이. 그럼 이제는 우리가 뭐 할 수 있는 거야? 쉽게 일단 뒤로 갈 수 있고요. 정보를 뭔가 쉽게 훑어볼 수 있는 거네요. 그리고 얘들아, 뭐 하면서 얘들아? 하나의 기술적인 변화와 함께요. 하나의 기술적인 변화로요. Cross referencing. 얘들아, cross는 그러니까 cross check를 하는 거야. 한마디로 뭘 체크하는 거냐면 상호 참조가 became possible. 가능해졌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그리고 동시에요. 얘들아, 무엇이 지금 물리적인 공간이요. 뭐 하는데 필요되었던 지금 일련의 책들을 보관하는데 필요되었던 물리적인 공간이 어땠습니까? 지금 상당히 줄었다 이렇게 가질 수 있겠죠. 상당히 줄었습니다. 책을 한 권, 두 권, 세 권 이렇게 꽂아 놓으면 되는 거야. 물리적으로 돌돌돌돌 말아가지고 이렇게 쭉 펴놓는 게 아니라. 그리고 뭐 했습니까, 얘들아? 페이지 넘버가요.
즉 페이지를 넘버를 매기는 거야. 1페이지, 2페이지, 3페이지 이렇게 넘기는 게 가능했고요. 뭐도 가능했습니까, 얘들아? 인덱스. 뭔가 약간 목차 같은 것도 가능해졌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아, 1과에는 뭐가 있고 2과에는 뭐가 있고 여기까지 했을까요? 그리고 뭐 한 거야, 얘들아? tables. 목차도요. 뭐 했습니까, 얘들아? 유용한, workable 하면 유용한이라는 뜻입니다. 유용한 참조가 되었다라는 거야. 얘들아, 봤을 때 얘는 anchoring이 정확히 된다기보다는 우리 뭐 핵심을 기준으로 갈 거예요. 일단 정보가 여기저기 다 있는데 내가 쉽게 뒤로 갈 수도 있고요. 쉽게 훑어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뭔가 상호 참조도 가능해졌고요. 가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기술을 남용합니다. 기술을 남용하는 과정이 바뀐 거예요? 전혀 아니죠. 그 다음에 얘들아, 뭐? 지금 document를 제거하는 것도 당연히 뭐가 되는 거야? 당연히 아니죠. 이해했을까요, 얘들아? 그리고 캐릭터를 변화시키는 것도 전혀 아니에요. 이해했을까요? 그 다음에 단어의 철자를 쓰는 것도 전혀 아니에요. 이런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추론할 수 있는, 얘들아, 지금 이 친구는 뭐예요? anchoring이 되지 않아요. 체감말로 찾을 수 있는 게 아니라 핵심을 기준으로 가는 거야. 아, 뭔가 페이지 넘버를 보고요. 사람들이 뭔가 쉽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고요. 이해됐을까요? 이런 걸 기준으로 갔을 때 가장 아닌 거 제외하면 뭐 하는 거야? 정보를 찾는 과정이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이해했을까요? 정보를 찾는 과정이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가주시면 돼요. locate가 동사로 쓰이면 찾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이해했을까요? 오케이, 그다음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아기들. 그 다음에 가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갔을 때 우리는요, 발견했습니다. 우리가 얘들아 무엇을 발견했는지 쓸게요. 무엇을 발견했는지. 그리고 갔을 때 얘들아, 이 fishbowl이 의미하는 바가 대중들에게 노출된 상태인지 우물안과 같은 좁은 세계인지 가면서 보도록 할 거예요. 시간은 제가 2분 정도 드릴게요. 시작할게요.